이천이십사년 시월 갑술월 갑목일주 운세, 운세 특징. 갑목은 양목으로 곧게 뻗은 나무를 상징합니다. 이들은 즉흥적이고 나서기 좋아하며 과장하고 허세를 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갑목일간의 사람들은 소나무처럼 크고 곧으며 영예를 중시하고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비겁쟁제는 형제, 이복형제, 사촌, 동료, 동업자, 경쟁자 등을 의미합니다. 여자에게는 남편의 내연녀, 남자에게는 며느리, 처의 내연남을 포함합니다. 삼자존심과 고집이 세고 재물운이 박하며 조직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의처증이 심하고 독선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사비겁쟁제가 내 재물과 내 여자를 놓고 쟁투가 벌어지는 상황이 더욱 안 좋아지기 때문에 미리 알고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오이 시기에는 자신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타협하거나 협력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비겁과 함께 얻은 것을 나누거나 합심하여 일을 진행시키거나 같은 목표를 추구하거나 같은 적을 함께 상대해야 합니다. 비겁보다 강한 관성이나 인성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면 좋습니다. 관성은 비겁을 극하고 인성은 비겁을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갑목은 편재 진토 습토를 만나면 큰 나무인 갑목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봄에 촉촉한 진토가 필요하다. 편재는 일간과 오행이 다르고 음양이 같은 간지이다. 편재는 일간을 생하고 비겁을 극한다. 편재는 일간의 재물, 부부관계, 사랑을 의미한다. 진토는 갑목의 편재이다. 진토는 갑목을 생성하여 일간의 힘을 증가시키고 비겁을 극크하여 일간의 경쟁력을 높인다. 따라서 진토는 갑목의 재물운과 연애운을 좋게 해준다. 즉, 갑목일간이 편재인 진토를 반기는 이유는 진토가 갑목의 힘과 재물과 사랑을 증진시켜주기 때문이다. 갑목이 술토, 조토를 만나면 술토는 갑목에게 편재의 역할을 합니다. 이는 재물이나 물질적인 이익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갑목이 조토인 술토와의 관계에서 갈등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갑목은 술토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고 타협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구갑진년 갑술월, 술토와 진토를 동시에 만나면 갑목은 한편으로는 갈등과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안정적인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술토와의 관계에서 갈등을 줄이기 위해 타협과 소통을 중요시하세요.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십이운성. 십이운성은 양은 태지가 아직 불안한 상태라면 양지는 안정적인 상태인 시기이다. 일간 나이 차분해지면서 과욕을 버리고 자기 분수대로 살려는 특징을 보인다. 주변에서 도와주니 인덕이 있고 물질적 혜택이 있으면서 과욕을 부리지 않는다면 윤택하게 지낸다. 이 시기에 육친 또는 주변의 도움을 받는 인덕이 괜찮은 월이 됩니다. 또한 미토 편재가 양지인이 직장, 조직에서 재주와 능력을 내 능력만큼은 인정받지 못하지만 대인관계는 좋아지는 시기이니 이를 잘 활용하면 나름 좋은 월운을 맞이할 것입니다. 갑진년 계유월 일주별 운세, 갑인일주, 갑오일주, 갑술일주, 화개살, 사주에서 흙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상태로 빛나는 것을 덮는다는 뜻입니다. 이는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어 종교, 예술, 학문 등에서 재능을 발휘할 수 있지만 고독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하고 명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화개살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삼반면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인생에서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화개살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사현대 사회에서 화개살은 종교, 예술, 학문 등의 분야에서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업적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분야에 깊이 몰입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고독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사람들과 소통하거나 협력하는 것을 어려워하고 자신의 영역을 벗어나기를 꺼려합니다. 갑인일주, 운세 특징, 양력 시월 갑술월 인술화국이 되면서 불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이는 도전과 변화를 좋아하고 화려하고 인기 있는 것을 추구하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과도한 열정과 욕망은 문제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도전과 변화를 선호하는 시기입니다. 화개살은 화려한 것을 숨기고 부귀영화를 감추거나 저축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임인일주는 직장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공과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열정과 욕망은 과유불급이 될 수 있으므로 조심하면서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또한 재물이나 이성과 관련된 운세가 좋아집니다. 인술화국의 불의 기운이 강해져 사업이나 투자에 관련된 운세가 좋아집니다. 화개살은 부귀영화를 감추거나 저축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재물을 모으거나 보호하는 운세가 좋아집니다. 따라서 임인일주는 재물에 관련된 성공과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연의 운은 화려하고 인기 있는 것을 좋아하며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찾습니다. 인술화국은 도전과 변화를 좋아하고 연애나 결혼에 관련된 운세가 좋아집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강해지거나 타인을 무시하거나 고집을 부리면 타인과 불화나 다툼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왜냐하면 비겁쟁제는 형제, 이복형제, 사촌, 동료, 동업자, 경쟁자 등을 의미하며 여자에게는 남편의 내연녀, 남자에게는 며느리, 처의 내연남을 포함합니다. 자존심과 고집이 세고 재물운이 박하며 조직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의처증이 심하고 독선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육비겁쟁제가 내 재물과 내 여자를 놓고 쟁투가 벌어지는 상황이 더욱 안 좋아지기 때문에 미리 알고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갑오일주, 운세 특징, 오술화국, 화성이 강해져 성공과 부를 가져올 수 있지만 과도한 욕심과 자만심으로 인해 실패와 파멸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사주원국에서 화 기운이 희용신이면 발복하는 시기가 됩니다. 이오술화국과 화개살로 인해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경쟁과 적대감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성과 창의성을 발휘하고 협력과 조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욕심과 자만심으로 인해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으므로 신중하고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연의 운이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갈등과 다툼을 피하고 상대방의 감정과 입장을 존중하며 솔직하고 성실한 태도로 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술화국은 화성의 기운을 이루는 것으로 임오일주는 화성이 자신의 본성이기 때문에 오술화국에 들어가면 행운이 따르게 됩니다. 직장에서 성공하고 재물운이 좋아지며 연애운도 상승합니다. 육비겁쟁재는 형제, 이복형제, 사촌, 동료, 동업자, 경쟁자 등을 의미하며 여자에게는 남편의 내연녀, 남자에게는 며느리, 처의 내연남을 포함합니다. 자존심과 고집이 세고 재물운이 박하며 조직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의처증이 심하고 독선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실비겁쟁재가 내 재물과 내 여자를 놓고 쟁투가 벌어지는 상황이 더욱 안 좋아지기 때문에 미리 알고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갑술일주, 운세 특징. 갑술일주는 일지에 깔고 있는 편재인 술토가 진토, 술토를 만나면서 재다신약은 재성이 많아서 일간이 약해지는 구조를 말합니다. 편재가 많으면 일간의 힘을 많이 빼앗아가기 때문에 일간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재다신약의 경우 재성이 많아도 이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해 재물의 등락이 심하고 안정적인 재물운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 문제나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삼 이런 경우 연간 월간에 놓여있는 비견인 갑목 두 글자의 기운을 받아 재성을 눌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비겁은 강한 재성을 극하고 약한 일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재다신약 사주에서 비견이나 겁재와 같은 비겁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 재성을 다스리고 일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재물운과 직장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회냐 하면 비겁의 기운이 강해지면 재성을 다스릴 수 있어 재물의 등락이 줄어들고 보다 안정적인 재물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다신약의 경우 비겁이 재성을 눌러주면 재물관리가 용이해지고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직장에서도 비겁의 기운이 강해지면 일간이 강해져서 직장에서의 위치나 역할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비겁은 협력과 경쟁을 통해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는 역할을 하므로 직장에서의 성과와 인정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갑술월의 갑술일주는 천지동하여 운에서 가짜 주인이 와서 일주와 진짜와 가짜를 놓고 서로 다투는 형국이니 운에서 복병이 나타난 것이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관재, 구설수가 따르고 대인관계에서 중상모략으로 갈등, 불화, 반목이 생긴다. 이렇게 천지동의 성격을 보면 군비쟁제와 같은 성향을 띈다고 볼 수 있다. 이런 때일수록 언행을 각별히 주의해야 하며 사업자는 동업은 금물인 월이 된다. 사람으로 인한 배신수가 따르니 남녀 모두 이성의 유혹에 쉽게 빠지면서 배신수에 주의를 요하는 시기입니다. 갑신일주, 갑자일주, 갑진일주, 월살, 고독살, 수옥살은 개인의 운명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주로 메마름, 침체, 장애, 좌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재물운과 인간관계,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어려운 상황에서 반사적인 이익을 얻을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월살은 종교적인 문제나 정신적인 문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월살이 있는 사람은 종종 외로움과 고독함을 경험하며 성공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자신감이 부족하고 희망을 잃기 쉽습니다. 성격이 급하고 추진력이 약해 계획보다는 순간적인 감정에 휘둘리기 쉬우며 인정과 동정심이 많아 타인을 돕는 데에는 적극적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이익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육친의 도움을 받기 어렵고 부부간의 인연이 약하며 이별수가 따릅니다. 월살이 있는 날에는 결혼, 집수리, 이사, 잔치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신일주, 운세 특징. 갑진년 갑술월 비견인 갑목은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동료나 친구를 의미합니다. 비견이 두 글자라면 직장에서 협력과 경쟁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직장에서의 위치를 강화하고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지나친 경쟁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편관은 직장에서의 권위와 통제를 의미합니다. 일지에 편관이 있는 경우 직장에서의 위치가 안정적이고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나 편관의 기운이 강하면 지나친 통제와 권위주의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편재는 큰 재물을 의미하며 사업이나 투자를 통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편재가 두 글자라면 재물의 흐름이 활발해지고 재정적인 기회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편재는 불안정한 재물운을 의미하기도 하므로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사한편, 비견은 재물을 나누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 재물의 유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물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며 비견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격각살은 격이 떨어지를, 각이 뿔을 의미하여 서로 떨어져 있는 상태를 상징합니다. 격각살은 개인이 가족이나 사회로부터 격리되거나 고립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육친과의 이별이나 타향에서의 외로운 삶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갑자일주, 운세 특징. 일비견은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동료나 친구를 의미합니다. 갑진년, 갑술월 비견이 두 글자는 직장에서 협력과 경쟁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직장에서의 위치를 강화하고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지나친 경쟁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정인은 학문과 자격증, 그리고 어머니의 도움을 의미합니다. 일지의 정인이 있는 경우 직장에서의 위치가 안정적이고 학문적 성취나 자격증 취득을 통해 직장 내에서의 인정과 승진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편재는 큰 재물을 의미하며 사업이나 투자를 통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편재가 두 글자는 재물의 흐름이 활발해지고 재정적인 기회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편재는 불안정한 재물운을 의미하기도 하므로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사강한 비견은 재물을 나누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 재물의 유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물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며 비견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술, 일주공망. 일주공망은 일지일간과 일지가 공망 상태에 있어 그 부분이 비어있거나 부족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 부분에서의 결핍이나 부족함을 나타냅니다. 공망 상태는 일이 지연되거나 지체되는 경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주공망이 있는 사람은 중요한 일이나 계획이 예상보다 늦어지거나 지연될 수 있습니다. 공망은 반복적인 노력을 통해 부족함을 채우려는 성향이므로 이는 한 번의 시도로는 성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으며 여러 번의 시도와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갑진일주, 운세 특징. 갑진년, 갑술월의 갑진일주는 일지에 편재인 진토를 깔고 있는데 진토와 술토를 만나면서 재다신약은 재성이 많아 일간이 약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편재가 많으면 일간의 힘을 많이 빼앗아가기 때문에 일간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재다신약의 경우 재성이 많아도 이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해 재물의 등락이 심하고 안정적인 재물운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 문제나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삼 이런 경우 연간과 월간에 놓여있는 비견인 갑목 두 글자의 기운을 받아 재성을 눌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비겁은 강한 재성을 극하고 약한 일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재다신약 사주에서 비견이나 겁재와 같은 비겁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 재성을 다스리고 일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비겁의 기운이 강해지면 재성을 다스릴 수 있어 재물의 등락이 줄어들고 보다 안정적인 재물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다신약의 경우 비겁이 재성을 눌러주면 재물관리가 용이해지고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육직장에서도 비겁의 기운이 강해지면 일간이 강해져서 직장에서의 위치나 역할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비겁은 협력과 경쟁을 통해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는 역할을 하므로 직장에서의 성과와 인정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진술충은 기운의 상극으로 지는 습한 토의 기운을, 술은 건조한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서로 상극 관계에 있습니다. 이로 인해 충이 발생하며 기륭의 기복이 심하고 분쟁이나 분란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팔진술충은 변화를 좋아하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다방면에 관심이 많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소화기계 질환, 비장병, 신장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진진자형은 지지에 진토가 두 개 있는 사주를 말합니다. 진토는 수기가 강한 지지로 물류, 수산, 미용, 법조 등의 업종에 적합합니다. 또한 머리가 명석하고 지혜로우며 감수성이 풍부하여 감정 기복이 심합니다. 다방면에 뛰어난 재능이 있어 의지나 집중력이 약해 보일 수 있으나 한 분야에 집중하면 높은 단계에 오를 수 있습니다. 진진자형은 수액이나 위장, 피부질환 등에 취약하며 주색, 변덕, 게으름, 비관 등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아내 외의 다른 여자로, 여자 사주는 남편 외 다른 남자로 인해 고생할 수 있습니다.